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파워레인저 다이노퓨리 모사 레이저 조드입니다. 이전 리뷰에서 이 기사룡전대 류소우자의 미국판인 이 파워레인저 다이노퓨리 메가조드를 소개드렸었죠. 자, 이 다이노퓨리 메가조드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2호 메카 중 하나인 키시류넵튠을 리메이크한 모사 레이저 조드도 발매를 해줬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나 이 하스브로만의 과감한 refine이 돋보이는 모습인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구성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사 레이저 조드 본체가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원본, 이게 원작에서는 요게 이제 별도로 따로 불렸었죠. 이름이 암모너클즈였죠. 네. <laughs> 순간 생각이 안 나는데, 참고로 이 암모너클즈가 미국판에서는 아직 이름이 안 정해진 것 같더라고요. Unnamed Ammonite Zord라고만 써있는데 본편에서도 이름이 안 나오는 건지 아니면 그 해외 위키 사이트에도 돌아봤는데 이름이 따로 없더라고요. 뭐 어쨌든 일단 암모너클즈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레인저 키의 역할을 해주는 얼굴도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역시나 이 뒤쪽은 이렇게 뒤통수를 떼면은 기사 형태가 몰딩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아이고! <laughs> 자, 이렇게 다이노퓨리 골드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류소우쟈 골드죠. 이런 식으로 몰딩이 꽤나 아주 멋들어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굉장히 길쭉하죠. 이렇게. 네. <laughs> 상당히 길쭉해서 좀 당황스러운데, 자, 옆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정면은 역시나 이렇게 아주 무시무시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아주 길쭉하게 나와 있죠. 저희 모사 레이저 조드, 원제는 모사 렉스죠. 렉스가 빠지고 레이저 조드라는 명칭이 붙어 있는데, 날카롭다는 뜻의 레이저라는 단어가 섞이니 왠지 뭔가 묘하게 더 강력해 보이고 무서워 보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진짜 날카로워 보이죠. <laughs> 얼굴이 이런 식으로 있고 몸체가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지느러미 형태의 이런 꼬리도 달려 있고요. 일단은 형태 자체는 기존 모사렉스와 흡사한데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재질이 완구틱해진 그런 모습이라던가 뭐 광택이 좀 빠져있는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습니다. 대신 역시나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메카닉 디테일이 상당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보시면 이 지느러미 몰딩 보이시나요? 이거? 야, 몰딩이 역시나 굉장히 촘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뭐 사실 아래쪽도 이런 식으로, 네, 기존의 원작도 이런 식으로 몰딩이 들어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어쨌든 역시나 이 몰딩에 좀 진심인 그런 회사가 만들다 보니 디테일이 상당해진 것 같습니다. 앞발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앞발에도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에도 세세한 몰딩이 들어가 있어요. 야, 이러다 보니까 이 메카닉적인 디테일만큼은 원본보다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자, 여기 얼굴이 이런 식으로 달리는데 역시나 원작처럼 이렇게 뭐 변신 기믹 때문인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무서운 형태의 입을 벌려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깍 하면서 <laughs> 이게 해왕류라고 하죠. 바다에 사는 공룡을 모티브로 삼았는데 제가 이걸 주라기 월드에서 이게 바다에서 훅 올라오는 그 모습을 봤거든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무서웠던 기억이 듭니다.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참고로 암모너클즈는 똑같이 이렇게 주먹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암모나이트 같죠? 지금 보니까 진짜 처음에 봤을 때는 암모나이트 같은 느낌이 안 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완벽한 암모나이트네요. 뭐 어쨌든 암모너클즈 일단 이름이 없으니까 그렇게 부르는데, 뭐 어쨌든 요것도 디테일이 꽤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이게 원작처럼 이 파츠가 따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로봇 형태로 보관을 하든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냥 몸 이곳저곳에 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암모너클즈와 모사 레이저 조드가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본체를 확인해 봤으니 이제 바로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정확히는 변신 및 합체입니다. 자, 어쨌든 자, 모사 레이저 조드 배틀 모드로 변신! 그리고 합체! 자, 먼저 모사 레이저 조드의 본체부터 일단은 이 뒷부분 쭉 뒤로 가서 꼬리가 이렇게 달려있죠. 이 꼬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옆에다 두시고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여기가 따로 분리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참고로 여긴 연질 파츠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돌려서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 팔, 여기부터 이런 식으로 팔을 돌려주고, 그리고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반대쪽도 여기를 돌려준 다음에 여기를 잡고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은 이렇게 순식간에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반대로 돌려서 입을 벌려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쫙 벌려주면은 자, 몸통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암모 너클즈. 자, 암모 너클즈는 여기 이 부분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똑같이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반대쪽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굉장히 큰 왕손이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요 머리 부분, 자, 아까 보셨다시피 요런 머리가 있었죠. 자, 이 머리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진짜 마지막이 아니었죠. <laughs> 이런 식으로 꼬리를 이렇게 무기로 결합을 시켜주면은, 자, 이렇게 모사 레이저 조드 배틀 모드가 완성이 됐는데요. 현재 포즈는 일본판 DX하고 동일하게 놨는데, 사실 일본판 DX가 정적인 자세에서 프로포션을 잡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스브로판은 오히려 이 모습이 좀 더 어색해 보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나 가동이 됩니다 라고 인식이 될 정도로 포징을 살짝 잡아주면은 모습이 확연히 바뀝니다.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얇죠, 되게. 자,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프로포션은 굉장히 훌륭한 편이네요. 이제 거대한 모사레이저 조드가 이렇게 일어선 상태에서 양쪽에 너클이 합체되는 그런 방식으로 구성이 되는데, 이 변형 방식 자체는 원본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근데 원제는 이제 키시류넵튠이죠. <laughs> 근데 제가 이 파워레인저, 북미판 파워레인저 버전에 조금 콩깍지가 씌인 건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모사 레이저 조드라는 이름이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DX보다 좀 더 가볍고 살짝 작아진 느낌이기도 한데 일단은 좀 더 완구적인 느낌이 더 강해요. 그리고 참고로 원작 DX 버전 그 키시류넵튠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우리나라 돈 정발 버전으로 약 5만원 정도 돈이었거든요. 뭐 45,000원에서 5만원이었던 걸 기억을 하는데, 이 파워레인저 시리즈의 최대 장점, 이런 식으로 리메이크를 해주면서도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이게 25달러거든요. 사실 지금이 좀 달러가 올라가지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는 한 39,000원에서 4만원 정도 하는데, 사실 엔화가 아니죠. 달러 기준으로 그대로 1대1 환산을 하면은 약 그래도 25,000원에서 3만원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어쨌든 <clears throat> 자, <laughs> 어쨌든 굉장히 프로포션도 훌륭하고 중간중간에 들어간 몰딩도 훌륭하고 그리고 샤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원작에 등장했던 그 모습, 그러니까 작중에 등장했었던 그 슈트의 모습을 굉장히 형상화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느낌이기도 해요. <laughs> 사이즈도 적당하고 일단 가지고 놀기가 굉장히 편하고 가볍지도 않고 꽤나 묵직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플라스틱 재질 자체가 어쨌든 완구틱하긴 하지만 좀 무거운 재질이에요. 거기다가 이런 통짜 연질 파츠라, 이건 연질 파츠는 아니지만 이런 통짜 연질 파츠라든가 이런 통짜 파츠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꽤나 묵직한 편이긴 합니다. 자, 특히 이 로봇 형태 자체는 다이노퓨리 메가조드 때보다 더 완성도가 높아 보이는 모습인데요. 특히 이 전체적인 프로포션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이 얼굴 조형이 좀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지금 얼굴을 좀 보면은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미남입니다, 진짜. <laughs> 이게 다이노퓨리 메가조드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좀 빵빵하게 좀 동글동글해서 좀 찐빵 같기도 하고, 이 얼굴 부분, 눈 부분이 약간 좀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살짝 넙대대해 보이기도 했거든요. 근데 일단 이 모사레이저 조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레이저라는 단어가 딱 맞아 떨어질 정도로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와, 진짜 <laughs> 미남이네요, 이거. 자, 어쨌든 얼굴은 이렇게 나와줬고, 어깨 부분이라든가 이 가슴팍의 부분, 이 부분이 살짝 허전해 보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통일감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 자, 그리고 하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자, 발이 상당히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약간 좀 호불호는 갈릴 것 같습니다. 프로포션 자체가 이 발이 커가지고 살짝 웃겨 보이기도 하는데, 이렇게 되니까 넘어질 일은 거의 없어요. 굉장히 잘 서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왕발도 마음에 들어요. 요즘 너무 이 발 자체가 좀 작게 디자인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특징적으로 느껴지는 게 아닐까 싶네요. 뒤쪽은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지느러미가 그대로 나와 있고, 뒤쪽도 이렇게 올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나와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는 당연히 볼감절이기 때문에 돌아가긴 하는데, 사실 여기에 지금 홈이 좀 있어가지고, 자, 이게 조금 가동에 제약을 받습니다. 지금 움직이긴 하는데, 자, 일단 이쪽으로는 살짝 여기 이 부분을 들어서 꺾어줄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쪽은 이게 좀 걸려가지고 잘 안됩니다. 그래서 움직이긴 하는데 가동을 할 때는 차라리 이 목 부분 여기를 그냥 이렇게 통째로 움직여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그리고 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연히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꽤나 많이 올라가죠. 자, 그리고 축관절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소프트 라쳇이 적용된 축관절이 움직이고요. 그리고 여기 팔꿈치는 정직한 90도 정도. 두 개의 클릭 관절이 있는데 어쨌든 꽤나 큰 폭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따로 이 손은 움직이진 않습니다. 이 상태로 지금 고정이고요. 자, 그리고 하반신은 여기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이렇게. 스커트가 움직이는 건 좀 의외네요. 어쨌든 자, 스커트가 이렇게 움직이고, 자, 이렇게 살짝 옆으로 치운 상태에서 사이드 스커트는 고정입니다. 참고로. 자, 앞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더 올라가기도 하는데 조금 걸리긴 해요, 뒤쪽에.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여기 사이드 스커트에 좀 걸려가지고 딱 여기까지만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무릎은 여기가 굉장히 뻑뻑해요. 자, 이렇게 굽혀지긴 하는데 여기가 연질 파츠예요. 그래서 사실 요 상태로 딱 두면은 요 정도까지만 굽혀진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자, 연질 파츠를 무시하고 가동을 하면은 이렇게 90도 정도로 꺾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연질 파츠는 뭐 그냥 살짝 휘어져도 되겠죠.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자, 이렇게 다시 굉장히 뻑뻑하기 때문에 고관절이 좀 무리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되고, 그리고 발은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360도 회전도 가능하고 앞뒤로 잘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어쨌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이전에 소개드렸던 다이노퓨리 메가조드와 거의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사 레이저 조드 리뷰였습니다. 이 원체 원본 자체도 이 프로포션이 굉장하고 관절부만 살짝 넣어줘도 금방 가동될 수 있게 나와줘서 오히려 관절이 없는 게 굉장히 아쉬웠었는데요. 그 아쉬움을 이렇게 미국판 파워레인저에서 달래준 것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실제로 애초에 그냥 프로포션 자체가 좋다 보니까 관절 조금만 다뤄줬을 뿐인데 원작에서 등장하는 그 모습 그대로 나와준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네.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